신에게는 아직 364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이 조선주 첫 번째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 364척, 이게 미국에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 선박, 그 군함의 숫자잖아요.
네. 네.
이 부분 국내 기업이 얼만큼 좀 받아갈 수 있을까요?
사실상 미국은 1년에 배를 지금 신조로 만들어낸 해군 군함을 10척 이상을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미국 내에 있는 조선소가 매우 낡았고 거기서 일할 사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필리조선소를 그 한화에서 인수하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배를 만드는데 인력도 부족하고 해서 우리 한국인들 중심에서 한 50여 명 일단은 먼저 파견을 했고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우리 한국 기술자들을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미국 내 조선사들의 한국인 전문 인력들이 들어가서 미국의 이런 생산 체계나 또 이게 신조 배를 만드는 이 방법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미국 내에서 향후 미국 내에 있는 조선소에서 상당한 양의 미 해군의 군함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 우리 그 조선사들이 이를 수주할 수 있는 가능성도 많아지고, 특히나 이 미국 내에서 미국인들의 세금을 갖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까다롭게 굴긴 하겠지만 일단 이 최신의 군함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고 또 빠른 시일 내에 그걸 해낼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 조선 3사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삼성중공업까지도 미국에 있는 조선사들과 손을 잡고 이 사업에 뛰어들었기 때문에 역시나 미 해군의 이러한 그 군함, 그러니까 현대화 작업은 우리 조선사들이 맡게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네, 미국에서의 수주 기대감 있는 상황이고요. 또 역시나 기술력이 좀 인정을 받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기대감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주 어떤 포인트 짚어봐야 할지 종목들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삼성중공업과 범한퓨얼셀 가져와 주셨는데요. 최근에 삼성중공업도 MRO 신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또 범한퓨얼셀 최근에 SOFC 관련해서 굉장히 튀어 올랐었는데 투자 포인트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네, 삼성중공업과 범한퓨얼셀 오늘 관련주로 가져와 주셨습니다. 투자 포인트 어떻게 짚어볼까요?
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국내에서 민간 선박만 하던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 조선사가 미국에서는 미국에 있는 조선사들과 손을 잡고 미 해군의 MRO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삼성중공업도 이제 방위 사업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은 오히려 독이 부족해서 더 수주를 받지 못하는 상황이라 지금 베트남에다가 신규로 조선사를 지금 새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 신규로 독을 확보하면 거기서 신규로 또 이 수주를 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런데 지금 조선업계는 올 상반기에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발주량이 줄었습니다. 이거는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그리고 하락하고 원달러 환율도 불리하게 움직이면서 이 선주들이 발주량을 좀 줄이고 있는 것인데요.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이 친환경 선박으로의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신조보다는 기존에 있는 선박을 수리해 쓰는 그런 쪽으로 이제 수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엔진이나 친환경 엔진이나 이런 것들은 또 한국 기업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조선 기자재 쪽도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 삼성중공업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갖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꽤 됩니다. 이번에 유상증자로 대규모로 해줬고 해서 이 여유 있는 자금을 갖고 M&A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나 방산 쪽에서 기술력 있는 업체를 M&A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 우리나라 해군의 잠수함에 독자적으로, 그러니까 독점적으로 이 연료, 고체 연료 전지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캐나다 프로젝트에 대해서 캐나다가 이제 잠수함을 대규모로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에 있어서 우리 한국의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이 이 컨소시엄을 이뤄서 같이 이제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여기에 범한퓨얼셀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 범한퓨얼셀은 그 자체로도 건물용 이 고체 산화 그 연료 전지를 만들고 있죠. 그런 부분이 이 범한퓨얼셀에 대해서 주가 재평가가 이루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들을 보시면서 지금 관련된 종목들을 잘 보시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 특히 오늘 삼성중공업이 하락했다 할지라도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지금 새로 신조로 나오는 국제유가 하락하고 그다음에 신조선가가 하락하고 이런 것들이 불리하게 여길지 모르겠지만 이미 3년치 일감을 갖고 있고 그 일감도 고부가치 선박들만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조선사들 굉장히 유리한 것이죠. 이런 부분을 보시면서 이 종목들 조선 쪽을 보시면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다면 애프터픽 뭘로 꼽아주실까요?
역시 삼성중공업이죠. 삼성중공업이 베트남에서 신규 독을 마련하기 위해서 신규 조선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잉여 현금을 갖고 M&A에 나설 수 있는 그런 회사이고 또한 방산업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이 이 삼성중공업의 실적을 jump up을 하게 만들 겁니다. 그런 부분을 보고 길게 보시면 지금 삼성중공업 여전히 싸 보입니다.
네, 삼성중공업 지금 담아도 늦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 여기에 M&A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앞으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애프터픽은 삼성중공업이었습니다.